안녕하십니까. 경북대학교 정밀기계학과에 재학하고 있는 딥신팀의 문유찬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팀은 딥러닝을 이용한 이미지 형식 엔지니어링 도면의 객체 인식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네, 먼저 다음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연구 배경, 선행 연구조사, 연구 방법 및 목적, 그리고 도면의 전처리 과정, 객체 인식 기술, 연구 결과, 결론 및 향후 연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연구 배경을 보시면 플랜트 ON의 업무의 고도화에 따라서 디지털 엔지니어링 도면의 활용 가능성이 증가하였습니다. 이때 이미지 형식 엔지니어링 도면을 지능형 엔지니어링 도면으로 재모델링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현재 현업에서는 이미지 형식의 엔지니어링 도면을 수작업으로 진행하고 엔지니어링 도면을 재모델링을 수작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작업자의 숙련도에 따라 품질이 달라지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고, 그래서 재모델링을 자동화하는 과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때 필요한 기술이 딥러닝 기반의 도면 객체 인식 기술입니다. 다음에 선행 연구 조사를 진행해보니 먼저 엔지니어링 도면 내 설계 정보 인식 기술과 딥러닝 기반 이미지 인식 및 객체 탐지 기술에 대해서 연구를 조사해봤는데, 조사해보니 이미지 형식 도면에서 간단한 기하학적인 특성을 인식하는 연구는 있었으나, 하지만 딥러닝 기반 도면의 자동 인식을 통해서 지능형 엔지니어링 도면을 생성하는 사례는 찾기 어려웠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방법 및 목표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면, 저희는 이미지 형식 도면을 P&ID 도면을 사용하였고, 인식할 심볼 대상을 펌프, 도면 참조 객체, 계기, 밸브 네 종류의 심볼로 한정하였습니다. 이 네 종류의 심볼을 인식할 수 있으며 그 학습 데이터의 확장에 따라서 다른 심볼 또한 인식 가능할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객체 탐지 기술을 구축 후 두 개의 테스트 도면에 대해서 90% 이상의 객체 검출과 인식 정확도를 가지는 것을 목표로 가지고 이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때 객체 검출률은 도면 내 객체 검출 대상 개체 수분의 도면 내에서 실제 검출된 개체 수, 인식 정확도는 도면 내에서 실제된 검출 개체 수분의 타입을 정확히 판정한 개체 수로 정의하였으며, 밑에 도면에서 보면은 빨간색으로 표시된 게 검출 객체, 동그라미 원으로 표시한 게 검출하지 못한 객체인데, 빨간색 객체에 대해서는 100% 인식을 하였기 때문에 인식 정확도가 100%고, 객체 검출률은 제가 검출하고 싶은 밸브를 인식하지 못해서 56.25%의 객체 검출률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P&ID 도면 객체 인식 기술을 대체적으로 설명해드리면, 먼저 도면의 전처리, 그 다음에 학습 데이터 구조 정의, 그 다음에 학습 데이터 생성, 그 다음에 모델 학습, 객체 탐지 순으로 다음과 같이 구축이 절차가 됩니다. 그 다음에 도면의 전처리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면, P&ID 도면에는 기자재의 속성, 정의 및 상세 설명을 위한 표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표는 심볼을 인식시킬 때 문자 인식 정확도 향상을 위해 반드시 제거가 필요합니다. 노이즈가 작용하기 있기 때문에 그 인식을 할 때 제대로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제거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거 방법을 살펴보시면 도면은 왼쪽 가운데 점을 기준으로 연결된 좌표를 찾아서 저장하고, 그 다음에 그 도면을 흰색으로 채운 후 그 좌표 값을 다시 불러와서 그 외곽선을 검출하고, 그 외곽선 검출에 대해서 morphology 연산을 수행해서 그 침식과 팽창을 이용해서 외곽선 표재 영역을 검출합니다. 그 다음에 그 영역을 제거해서 외곽선 및 표재 영역을 제거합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P&ID 도면을 인식을 위해서 필요한 정보를 분석해 보았는데, 그 심볼 및 문자 객체와 선 객체를 나누어서 클래스, 위치, 방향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정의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폴더 구조를 제4상위에 클래스 리스트 파일을 저장하고 그 하위 폴더에 도면 파일, 그리고 그 각체 객체의 탐지 알고리즘에 따라서 심볼 객체, 문자 객체, 선 객체에 따른 표를 이렇게 따로 구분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심볼 객체 학습 모델로 AlexNet 모델을 사용하였으며, AlexNet 모델은 선정한 이유는 저희가 모델의 깊이가 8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그 비교적 적은 데이터로도 학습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해서 AlexNet 모델을 선정하게 되었고, 그 AlexNet 모델을 저희가 사용하는 데이터의 크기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출력 계층의 크기도 저희는 9개의 클래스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softmax 함수를 거치기 전인 클래스별 점수를 사용하기 위해 마지막 계층인 softmax를 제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탐지 기술은 저희는 슬라이딩 윈도우를 사용하였는데, 슬라이딩 윈도우의 탐지 알고리즘을 살펴보면 제일 처음에 classifier의 입력 크기에 따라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